안녕하세요, 안단테입니다. 당일치기로도 편한 경기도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함께 가볼까요? 첫 번째 장소는 양평에 위치한 더 그림입니다. 카페 같은 분위기의 정원이 이쁘게 꾸며져 있기로 유명한 힐링 정원 더 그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입장료는 중학생부터 어른까지 팔천 원, 삼십 개월부터 초등학생까지는 육천 원인데요. 음료 포함된 금액이에요. 입구로 들어서면 유럽식 주택이 있는 정원이 펼쳐져요. 주변으로는 유명산, 중미산, 용문산, 백운봉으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산줄기의 실루엣을 바라보며 사계절 내내 흐르는 계곡물 소리와 다양한 수목들과도 잘 어우러져 있는 정원에 앉아서 힐링할 수 있습니다. 매표하고 들어오면 왼쪽에 가장 먼저 보이는 수채화 건물이에요. 이곳은 음료 서비스 교환하는 곳이에요. 음료 말고도 수입 생활용품을 함께 판매하고 있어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한 곳 중 한 곳인 양평. 봄에 한 번 더 오고 싶은 곳이에요. 여유롭고 편안하게 커피를 마시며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더 그림이었어요. 두 번째 장소는 양평에 위치한 두물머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산책과 데이트의 명소로 유명한 두물머리예요. 북한강과 남한강의 두 물이 합쳐지는 곳이라는 의미의 두물머리. 넓은 강이 펼쳐지는 시원스러운 풍경에 가슴이 탁 트이는 곳이에요. 반죽에 연잎이 들어있다는 연핫도그. 연꽃은 다 떨어지고 연꽃잎만 남았는데요. 꽃잎만 보면 쌈밥이 생각나네요. 연꽃잎 쌈밥이 또 좋고 맛있더라고요. 그림 같은 사진을 담을 수 있는 두물머리 액자 포토존이에요. 잔잔한 강과 초록빛 풍경, 여유롭게 걸으며 힐링하기 좋은 곳이었어요. 세 번째 장소는 하남에 위치한 흠커피를 소개해드릴게요. 하남 저수지가 보이는 아늑한 정원 카페. 예쁜 정원이 아름답게 꾸며져 있어 요즘 같은 날씨에 방문하기 좋아요. 공간별로 구분되어 있어 프라이빗한 공간을 연출하고 있네요. 포토존이 있어 추억 담기에도 좋아요. 이 층 창가에는 저수지와 탁 트인 풍경이 보여요. 춘궁 저수지 view, 탁 트인 공간과 커피와 다양한 빵이 있는 곳. 아늑한 느낌에 편안하고 여유를 주는 흠커피였어요. 도심에서 벗어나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기 좋은 공간이었어요.